그동안 그 국민대 통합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이 시대의 하나의 명제요, 과제라고 강조해 왔습니다마는, 그러면 과연 이 사회에서 국민대 통합을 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묻는다고 하면은 저는 서슴없이 공동체 의식의 회복과 선진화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그 공동체 의식이라고 하는 것은 상호 간의 존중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나와 다른 생각이나 행동을 인정하고 함께 할 수 있는 마음을 갖는 것, 이것이 바로 존중입니다. 존중은 대화의 시작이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소통과 공동체 의식을 만들어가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공동체 의식, 선진 시민 사회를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덕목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면서 올해는 이 공동체 의식에서 세대 간에 또 지역 간에 이런 소통과 화합의 문제를 다루려는 기획을 가지고 진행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토론회의 구성은 조금 색다르게 해봤습니다. 어, 이 공동체 의식이 선진 시민사회로 가는 어, 가장 중요한 길임에도 실제로 개인적인 이기주의가 판을 치고 있고 물질 만능의 시대, 그리고 상호 비방을 서슴지 않는 그런 경쟁의 시대에서 우리가 이웃 간의 화목이라든가 신뢰라든가 어, 그러면서 미래의 희망을 열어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역지사지, 함께 가는 사회, 그리고 함께 갈 때 더 멀리 뛸 수 있고 따뜻한 동행의 길을 열어가지 않을까 해서 오늘 진지한 그런 토론회를 기획을 했습니다.
우리 특별위원회 아침 포럼의 가장 자랑은 우리 청소년 이 학생들과의 세대 간의 항상 격이 없는 토론의 장을 우리가 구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진 시민사회를 만드는데 실제로 이 차세대들이 열심히 함께 뛰어주지 않으면 우리가 하는 일이 수포로 돌아갈 수도 있는데, 이렇게 릴레이 정신으로 함께 우리와 함께하는 우리 홍보대사들, 우리 대학생들에게 좀 박수로 격려의 마음. 무엇보다도 우리의 진정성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면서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고 또 감싸주는 그런 마음에 저는 긍정의 미소가 우리가 앞으로 더 실행해야 되지 않는가. 세상의 평화는 감사와 사랑의 실천의 선한 일들이 더 많이 펼쳐질 때 따뜻한 동행의 길이 열리고 희망의 미래가 우리 앞에 다가오리라고 기대하면서.